근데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데 주식시장 자체는 도박이에요. 따라서 비슷한 유사한 이 코인 시장이 도박인 거는 당연해요. 왜냐하면 사행시장이니까.
싹 다 없애야 된다. 거래시, 거래소 다 폐쇄시켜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데 블록체인 기술이 그리고 또 이것과 연관되는 그 가상화폐와 관련된 것이 어떻게 변동되어 나갈지 저는 지금 우리가 다 예측을 못하고 있다고도 생각을 하고요.
이 가상화폐와 특히나 아마도 가상화폐 투자죠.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. 예, 디지털 자산이라고 불리는 이 가상화폐 투자를 가지고 둘러싼 여러 가지 긍정론과 부정론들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시각에서 좀 접근하시는지 박용진 의원 의견부터 한번 좀 들어보죠.
대부분의 많은 전문가들이 블록체인 기술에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거라고 하는 예상들을 다 하고 있고요. 또 이 블록체인 기술과 어, 이른바 가상화폐라고 하는 어, 것이 일종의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말씀입니다.
예.
근데 문제는 어, 이 블록체인 기술과 연계되어 있는지 아니면 아예 사기 기술인지 이런 것 자체가 지금 그 제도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이게 룰이 안 만들어져 있습니다. 거래소가 자체적으로 알아서 하게 되어 있어요. 근데 네. 거래소 중에는 영세한 거래소도 상당히 많고 사기를 치려고 만든 코인도 많고 또 이건 기술을 전혀 담보하지 못하는 것도 많습니다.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 그 옥석을 가릴 만한 제도적 룰, 이걸 만드는 게 정부의 역할이라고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런 역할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고 어 그냥 이거는 뭐 투기 시장이다, 도박 시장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하는 건 전 정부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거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.
예.
어 여러 논란이 있습니다. 긍정적인 역할들을 이제 눈여겨볼 수는 있겠다 생각합니다.
예.
근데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데 주식시장 자체는 도박이에요. 근데 사실은 이 사행에 의해서 주식이 되, 되는데 주식은 우리나라 형법상 도박이에요.
음.
근데 왜 도박 처리를 안 하는가 하면 우리나라 자본, 자본시장법 제십 조에 형법 제이백사십육 조에 저항되지 않는다라고 면책을 줬어요.
네.
왜냐하면 자본시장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. 따라서 비슷한 유사한 이 코인 시장이 도박인 거는 당연해요. 왜냐하면 사행시장이니까. 근데 차이는 뭐냐면 자본시장의 역할을 하는 주식시장처럼 똑같이 여기도 그냥 허가를 줄 것이냐. 그럼 만약에 이게 허가를 주려면 자본시장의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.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업이 자본시장 역할을 하는 주식시장 때문에 기업이 기술 개발을 할 수 있죠. 대신에 그 기업들은 주식시장에 자기 자산을 내다 판 거예요. 예컨대 삼성전자가 송아지였다가 황소가 되면 황소 값을 치르게 하는 게 주식시장이거든요.
예.
근데 이 코인 시장을 보면요. 코인을 발행한 사람은 자기 자산을 내다 판 게 아니라 클릭 몇 번으로 그냥 아무 의미 없는 디지털을 팔았기 때문에 그걸 아무리 팔더라도 자기 자산은 하나도 안 줄어들어요. 다만 불로소득이 계속 늘죠. 저는 지금 투기도 문제지만요. 그 이면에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모든 기업들이 근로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우리가 도박을 왜 막았는가 하면 근로가치를 신성히 하기 위해서 도박죄를 만들어 둔 거거든요. 코인은 뭐냐면 기업의 불로소득이자 투자자의 불로소득이에요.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육성하고 두려면 누군가가 설명해야 됩니다. 왜 그래야 되는지.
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시장뿐만이 아니고요. 부동산 시장은 안 그렇습니까? 부동산 시장도 역시 뭐 변동성도 있고 계속해서 우리 정부가 부동산 시장 곧 폭락할지도 모른다 그러면서 계속 우리 국민들한테 여러 가지 경고를 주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자산 시장이라고 하는 자체가 일종의 모험 시장이고 그 가치가 어디가 진정한 가치인지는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시장에서 거래를 통해서 확인이 되는 거죠.
맞습니다. 예.
블록체인 기술이 그리고 또 이것과 연관되는 그 가상화폐와 관련된 것이 어떻게 변동되어 나갈지 저는 지금 우리가 다 예측을 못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저는 신산업으로서의 육성, 그러니까 블록체인과 관련된 제도적 이 틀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 정부가 해야 될 일이다, 우리 사회가 해야 될 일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
자, 그러면 옥석을 가리자고 하셨는데, 그럼 블록체인 비트코인이 그럼 용도가 뭐냐는 거예요. 지금 십몇 년이 됐는데 용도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자금 세탁용 말고 용도는 하나도 없거든요. 그 외에는 사고 파는 것밖에 없어요. 그러면 그 누구한테 자문을 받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하신 분들이 얘기하셔야 되는 건 미래의 신기술이 아니라 무슨 신기술이라는 거냐. 신기술이라는 건 없던 기술이지 않습니까? 그럼 과거 기술로 안 되는 뭐를 하게 해줬던가, 과거에는 효율이 없는 걸 더 효율이 있게 해놨다는 걸 설명해 주면 우리가 대화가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이게 신기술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봤지만 뭘 하는 신기술이라고 설명하시는 분은 아무도 못 봤어요. 그, 그런 측면에서 일단은 코인하고 불가분이라는 거는 비트코인은 불가분인데 코인이기 때문에 불가분이에요. 지금 있는 것 중에 코인이 필요해서 비즈니스 모델상 코인을 발행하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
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터넷이 처음 등장하고 우리한테 이메일이 처음 다가왔을 때 이게 편지만 주고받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것이 지금 이렇게까지 다른 세상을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 못했던 것처럼 지금의 블록체인 기술과 이 블록체인 기술을 뒷받침하는 어, 가상화폐, 코인과 관련된 부분을 이렇게 그냥 아까 이제 교수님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고 또 최근에 어느 기구에서 싹 다 없애야 된다. 거래소, 거래소 다 폐쇄시켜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데 그렇게 가는 것이 과연 우리 사회의 진보, 신기술의 육성 이쪽하고 맞을지에 대한 우려는 저는 있습니다.
예.